안녕하세요. 미니츠키코입니다. 제가 오늘 영상 처음이라 양해 부탁드려요. 제 닉네임의 뜻은 작은 달의 소녀입니다. 오늘은 고구마 토핑 만들 거예요. 준비물 소개부터 할게요. 이쑤시개, 비닐, permanent yellow ODB 염색된 심지, 그리고 반다이크 브라운 물감 필요합니다. 네, 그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비닐 같은 거 준비해 주시고, 제가 고구마 토핑을 만들었는데 그거 만들었던데 에다가 계속 할게요. 제 목소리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마도. 옛날에 제가 유튜브에서 잠깐 활동하다가, 아니 활동이래, 그 강좌 하다가 잠깐 쉬다가 다시 이 닉네임으로 다시 하게 됐거든요. 그 전에 닉네임이 미니스티치예요. 제 목소리 들으신 분들은 아시고 못 들으시는 분은 못 들으신 겁니다. <laughs> 그리고 이렇게 염색하게, 원래 이것보다 더 연한 브라운색으로 해야 되는데 제가 모르고 반다이크 브라운으로 해버려가지고 어쩔 수 없이 죄송합니다. 다른 브라운이나 뭐 그런 걸로 하셔도 되고요. 제가 원래 많이 실수를 해요. 그래가지고 조금 이번에도 실수를 많이 할 것 같아요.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원래 네, 제 닉네임 고르느라 눈 빠지는 줄 알았어요. 너무 닉네임 짓기가 너무 어려워요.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게 닉네임 짓기예요. 저한테는 그럴걸요? 됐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고구마 토핑 만들었고요. 만들었어요. 마음에 안 드실 수도 있어요. 이 그대로 고치시면 예쁜 고구마 토핑 나올 텐데 이거 고치고 올게요. 네, 이렇게 이거를 하루 정도만 말리시면 이렇게 나와요. 제가 물감이 안 칠해져가지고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자르면 별 상관없거든요. 잘라보도록 할게요. 네, 엄청 예쁘게 나왔어요. 이렇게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 고구마 토핑이 브라운이면 더 예쁠 텐데 모르고 반다이크 브라운을 써가지고 힝. 그래도 이걸로도 만족합니다. 저는 이걸로 만족하고요. 다른 분은 이게 마음에 안 드시면 브라운이나 뭐 그런 걸로 하셔도 되고요. 그러면 아몬드 토핑 될 텐데, 그러면 아몬드 토핑 아니면 이거 말고 더 예쁘게 만드실 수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만들으셔도 돼요. 언제나 미니어처는 자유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리액션이 너무 과다해가지고 지금 제가 한 이거 10분 정도만 말렸거든요. 10분 정도만. 이 스티커 그냥 여기다 넣어놔야겠다. 칼 위험하니까 접어두고. 이게 제가 해보니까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짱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끝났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내 손. 안녕히 계세요.